채소만 많이? 무조건 잡곡밥만? 절대 NO! 나에게 맞는 식단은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꼭 챙겨보세요. 당뇨병 환자하고 신장병 환자는 병원에 가면 뭘 먹지 마라, 뭘 먹지 마라, 식사를 조심해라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. 그래서 당뇨병 환자가 식사 조심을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혈당을 조절하는 것. 그래서 고혈당이나 저혈당에서 오는 급박한 합병증을 방지하는 게 첫 번째고요. 당 조절을 아주 잘해서 앞으로 장기간 후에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을 방지하기 위해서 식이요법을 해야 되고요. 신장병 환자는 먹지 말라는 게 너무 많아서 첫째는 그 음식들을 먹었을 때 신장 기능에 악영향을 미칠까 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식이요법을 해야 되고, 둘째는 너무 먹지 말라는 게 많으니까 환자들이 아주 안 먹어요. 그래서 영양실조에 걸려서 오히려 건강을 더 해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방지하려면 식이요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.
당뇨병식과 신장병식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?
당뇨병과 신장병 식이요법의 공통점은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. 첫째, 소식할 것. 둘째, 양념이 진한 음식을 피할 것. 셋째, 균형 있게 식사할 것. 그리고 넷째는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도 과일을 너무 많이 먹지 말 것. 이 네 가지예요. 보면 첫째, 소식하는 거는 내 몸에서 필요한 칼로리 정도만 드셔야지 그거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먹어서 내 몸에 그 에너지가 과잉이 되면 첫째, 살이 찌지요. 둘째, 당뇨가 더 나빠지지요. 셋째, 고지혈증, 고혈압, 지방간 같은 그 대사 이상 증후군이 생길 수 있지요. 그 다음에 신장으로에도 부담이 줘서 신장 질환도 더 나빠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소식하시는 게 맞고요. 둘째, 양념이 진한 음식을 피하라. 단 음식은 체중만 올리는 게 아니라 중성지방, 간 기능, 콜레스테롤 다 나빠지거든요. 그러니까 단 음식, 단 양념 주의하셔야 되고요. 고춧가루, 그 칼륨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이게 신장이 나쁜 분들한테는 치명적인 요소가 될 수 있고요. 셋째, 이렇게 달고 맵고 짜면 과식의 원인이 되고 고혈압의 원인이 되니까 피하시는 게 좋고요. 셋째는 균형 있게 먹어야 되면 내 몸에서 탄수화물은 마치 자동차의 기름 같은 에너지예요. 단백질하고 지방은 내 몸의 뼈와 근육을 이루는 요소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비타민, 미네랄, 소영양소로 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골고루 먹는 균형 식사가 필요하고요. 네 번째로 얘기하는 과일은 그 몸에 좋고 비타민도 많은 과일, 과일엔 당분이 높아가지고요. 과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대사 이상 증후군이 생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
당뇨병식과 병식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?
그래서 당뇨병은 첫째, 혈당을 조절해야 된다. 그래서 탄수화물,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첫 번째 목표예요. 대표적으로 흰 밥, 흰 떡, 과자, 빵, 설탕 들은 음료, 이걸 안 해야 된다. 이거는 당뇨병의 어떤 단계에 있는 분들이든지 다 똑같은 거죠. 흰밥 먹지 말고 잡곡밥 먹는 게 당뇨식에서 아주 좋다고들 하는데 신장이 나빠져도 그런가요? 라고 얘기하면 신장이 나쁜 분들은 1기, 2기는 대부분은 단백뇨가 아주 심하게 있기 전에는 큰 조심을 하지 않아도 돼요. 그죠? 균형 있게 먹으면 된다. 그런데 신장이 3기 이상 지나가면 잡곡밥 안에도 인하고 칼륨이 높아서 잡곡밥이 신장이 나빠졌을 경우에 좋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야 되고요. 이 칼륨이 신장을 통해서 배설해야 되는데 우리 신장 환자들은 칼륨을 배설하지 못해요. 그래서 먹은 음식이 다 몸 안에 쌓이는 거죠. 칼륨이 어디에 많으냐? 생야채. 근데 칼륨이 다행히 물에 녹아요. 야채 부피의 3배 이상 되는 물에다가 삶아서 꼭 짜서 드실 때 건강을 유지하면서 야채도 드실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신장 환자는 생야채보다는 데쳐서 꼭 짠 야채를 드시라. 그리고 단백질을 과다하게 먹으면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데, 여기서 단백질을 과다하게라는 거는 우리 몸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의 양이 있기 때문에 보통 성인은 고기로 치면 1인분 정도, 150g 정도 먹을 수 있다. 만약에 그걸 넘어가는 거를 먹으면 안 좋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그러니까 신장 질환에 대한 식이요법이 훨씬 더 어렵다고 볼 수 있죠. 오늘은 당뇨병과 신장병에서 식이요법의 같은 점과 다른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뭘 조심해야지 되는지 각자 본인에 맞는 식이요법을 아시는 게 중요해요. 균형 있게, 그리고 나한테 필요한 만큼 드셔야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더 맑은 내과 유튜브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